아파트 오피스텔 분양광고 효과 만점 매체 top four 지금 시작합니다. 데이터 기반 맞춤형 메시지로 클릭률과 상담 전환율을 극대화하는 엘엠에스와 MMS 광고. 고객 스마트폰에 분양 정보를 직접 전달하며 링크를 통해 상세 페이지로 연결, 문의까지 손쉽게 유도합니다. 타겟메시지 서비스로 분양 홍보 효율을 높이세요. 접근성 높은 아파트의 엘리베이터 광고. 눈높이에 맞춘 화면 배치로 자연스럽게 시선을 사로잡고 큐알코드로 상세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주민들에게 반복 송출로 분양 메시지를 전달해보세요. 실시간 방송과 VOD 광고로 뉴스, 드라마, 예능 속에서 고객의 눈길을 사로잡는 IPTV 광고. 시간대 및 채널 선택과 정밀한 사용자 타겟팅을 통해 약 삼천만 가구의 분양 정보를 전달해보세요. 뉴스 기사와 통합된 언론사 광고. 흥미로운 콘텐츠와 이미지로 클릭을 유도하고 상세 페이지 연결로 높은 전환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언론사 광고로 분양 정보를 효과적으로 홍보하세요. 지금까지 비즈그리다가 추천하는 분양 광고 효과 만점 매체 top 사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비즈그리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